안녕하세요. 타로신 청은연화입니다. 잘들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내가 꼭 바꿔야 할 습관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저는 과일을 좀 좋아해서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선택지를 과일로 한번 두어보았고요. 어, 몸에 안 좋은 과자나 탄산음료, 햄, 소세지 같은 가공식품이나 즉석식품은 좀 줄이시고 건강에 도움되는 먹거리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보았고요. 어, 저 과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갑자기 과일을 보니까 막 먹고 싶어지네요. <laughs> 자, 무지개님들, 어, 셔플 해볼게요. 자, 이렇게 셔플을 했고요. 첫 번째 사과, 두 번째 아보카도, 세 번째 배, 네 번째 가을 자두, 다섯 번째 귤, 이렇게 있어요. 자, 여러분 선택해보세요. 자, 무지개님들 선택들 다 하셨죠? 그러면 첫 번째 사과, 애플 선택해주신 무지개님들 볼게요. 아, 첫 번째 카드는 어, Eight of Wands 카드인데요. 신속한 행동력을 가지시는 게 중요할 듯 하고요. 좀 스피드하게 일 처리하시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일이나 사생활이나 신속하게 정보를 주고받도록 노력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레택 김의 카드인데요. 올바르지 못한 연애의 가능성이 있고 금전 소비, 돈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 재난과 사고는 항상 원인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카드는 어, Two of Cups 카드인데요. 이 Two of Cups 카드는 내 주변, 연인, 친구 또는 사업 파트너, 동료 등을 대할 때 어, 여러분을 완전하게 만들어줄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을 완전하게 받아들여줄 사람을 선택하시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네 번째 카드는 어, 스트레스, 불 카드인데요. 음, 저글링을 하면서 풍선 위에서 나팔을 불고 있는 모습이 위태위태해 보이잖아요. 더군다나 그 밑에 이 원숭이가 풍선을 터트리려고 하고 있는 위험한 상황이죠. 어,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잘 받는 그런 편이실 것 같아요. 되도록이면 스트레스 받아도 긍정의 마인드로 가볍게 여기시고 해소를 위해서 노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카드는 천사의 조언인데요. Yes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은 고치고 싶은 습관을 바꿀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카드 보았고요. 어, 사과 선택해주신 분들 리딩 해드렸고요. 다음은 아보카도 선택해주신 무지개님들, 어, 아보카도라고 하죠. <laughs> Seven of Sword 카드인데 이거는 어, 검 칠 번 카드예요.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우유부단함을 버리시라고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문제 해결할 때 지식이나 지혜를 한번 발휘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어, 택화혁이라고 하는 카드인데요. 근면 성실하게 사심 없이 일처리를 해나가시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듯 하고요. 머뭇거리거나 주저하는 습관은 버리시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세 번째 카드는 King of Coins 카드인데요. 어, 인내와 끈기를 위해서 노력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네 번째 카드는 싸움 카드인데요. 나 혼자 쓸데없는 생각에 가득 차서 내 머릿속에서 허상을 만들어내고 혼자 속 끓이고 그러지 마시고요. 그리고 까칠하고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사람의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 어, 생각하시라고 조언해 드릴게요. 그 다음 카드는 음, 천사의 조언인데요. Big Happy Changes. 거대하고 행복한 변화, 여러분이 바꿔야 할 습관을 고침으로 해서 이런 큰 행복한 변화가 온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어, 두 번째 아보카도 선택해주신 분들 리딩 해드렸고요. 다음은 세 번째 배를 선택해주신 분들 리딩 해드릴게요. 세 번째 배 선택해주신 분들은요. 어, Knight of Wands 카드인데요. 배는 음, pear이라고 하죠. 어, Knight of Wands 카드, 지팡이의 기사 카드인데요. 인내하는 의지를 가지시고요. 자존심을 너무 내세우거나 완고함을 버리시고 자신을 믿고 미래를 내다보고 계획을 잘 세우시라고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감위수 카드인데요.
음, 이 가미스 카드는 조급해하는 습관을 좀 버리시는 게 좋고요. 때, 때를 기다릴 줄도 아셔야 하고 스스로 마음을 좀 안정시키고 지혜와 현명함을 발휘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어, 세 번째 카드는 The Wheel of Fortune이라고 해서 어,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인데요. 행동의 대상이 되기보다는 행동하는 여러분이 되시라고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옛것을 고집하기보다 새로운 변화를 위해서 움직이시라고 조언을 해드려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 어, 카드는 창조자 카드인데요. 어, 행동의 지배, 불의 왕 이런 의미인데 성숙된 마음으로 남을 이해하고 배려하려고 애쓰셔야 해요. 그리고 좀 더 자신을 잘 드러내고 표현하도록 노력해보세요. 어, 그 다음 어, get more information, 천사의 조언으로는 정보를 수집하라 이런 의미인데요. 나의 나쁜 습관, 바꿔야 할 습관을 위해 어, 유튜브라든지 주변의 좋은 정보들을 수집해서 터득하고 바꿔나가라고 조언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백 가지 어, 리딩 해드렸고요. 다음은 자두, 가을 자두 선택해주신 분들 리딩 해드릴게요. 어, 가을 자두를 선택해주신 우리 무지개님들은요. 음, Autumn Plums라고 해서 음, 자두는 가을 자두, 요즘 이런 자두가 나오던데요. 음, 맛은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 가을 자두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첫 번째 Nine of Wands 카드인데요. 어, Nine of Wands 지팡이 구, 어, 열정적인 투지를 좀 가지시라고 말씀드려야 할 듯 하고요. 힘과 파워를 가지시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산수몽인데요. 어, 주위 사람들의 지도와 협조를 받을 줄 알아야 하고 세밀한 계획을 세워서 일을 추진해야 하며 자연의 이치와 섭리에 순응하는 자세도 좀 필요하실 듯 해요. 그래서 어, 산수몽 리딩해드렸고, 그 다음은 세 번째 카드는 음, Page of Sword 카드인데요. 자신을 믿는 것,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현실화하기 위해서 어, 노력해보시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실행력이 좀 떨어지는 습관을 바꾸시는 게 필요할 듯해요. 어, 그리고 네 번째 카드는 가능성 카드인데요. 어, 쉽게 만족하지 말고 무한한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앞으로 더 나아가라는 듯 하네요. 그리고 다섯 번째 카드는 어, The situation will improve인데요. 어, 이 카드는 상황이 나아지리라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의 나쁜 습관을 바꾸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지만 마음을 다잡고 계속 노력하라. 더욱 좋은 상황으로 바뀌게 될 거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가을 자두 선택해주신 우리 무지개님들 음, 가을 자두까지 리딩해드렸고요. 다음은 귤 선택해주신 어, tangerine 귤 선택해주신 무지개님들 리딩해드릴게요. 어, Two of Cups 카드인데요. 음, 욕심을 좀 버려야 하고 조화를 이루고 인간관계를 좀 잘 만들어 가도록 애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어, 카드는 화풍정 카드인데요. 음, 혼자서 하려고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협력을 구하려고 해야 하고요. 내실을 좀 든든히 하고 새롭게 좀 혁신을 해야 할 것 같고요. 어, 물질에 너무 치우치지 않고 공정하고 냉정해져야 할 듯한 느낌이에요. 다음 음, 세 번째 카드는 어, 스트렝스 힘 카드인데요. 음, 이 힘 카드는 감정을 잘 컨트롤 하시길 바란다라는 의미고요. 어, 전쟁은 여러분 머릿속에서만 벌어지는 거일 수도 있어요. 너무 어, 좀 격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내적 어두움을 그냥 잘 활용하시는 쪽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번째 카드는 어, 근원 카드인데요. 여러분은 항상 초심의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다음에 다섯 번째 카드는 음, Ask, ask your angels, 천사에게 묻다 또는 천사를 부르라 라는 의미인데요. 음, 여러분은 도움을 청할 일이 있을 때는 도움을 청해야 해요. 그럼 아주 자연스럽게 바꾸고 싶은 습관들을 차츰 바꿔나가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음, tangerine 귤까지 리딩 해드렸고요. 어, 자, 이렇게 음, 오늘은 내가 바꾸어야 할 습관, 고쳐야 할 습관을 해보았어요. 어, 저는 먹지 말아야 할 안 좋은 것들을 잘 안 먹고 사는 습관을 만들려고 노력 중인데요. 뭐 고기가 탔다든지 하면 저는 끝에 가위로 이렇게 다 좀 잘라내고 먹는 편이거든요. 너무 유별 떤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어, 탄 고기 먹으면 안 좋잖아요. 그리고 어, 농약 제거를 위해서 쌀이나 야채, 과일 이런 거 세정제에 잘 씻어서 깨끗이 씻어서 먹거든요. 그리고 각종 합성 조미료, 뭐 식품 첨가제 등 뭐 색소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막 들어가는 것들, 안 좋은 것들은 안 먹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고요. 어, 이것저것 건강 정보를 잘 살피고 습관화하려고 하는 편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습관을 바꾸고 싶으셨나요? 아마도 스스로 잘 알고 있으면서도 힘든 것이 습관을 바꾸는 거 아닐까 싶긴 한데요. 우리 함께 노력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뀔 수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좋은 날 되세요.
청국장찌개.